솔직히 처음에 책 읽기 시작할 때 좀 딱딱해 보여서 이 정도로 좋을 거라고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은 책이었습니다. 저는 구십 년대 초반생으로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그리고 교사로 중고등학생들을 가르치면서 Z세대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엠지세대를 굉장히 많이 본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엠지세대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이어폰을 많이 꽂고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자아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자기 주관이 확실하죠. 그럼 주관이 확실하니까 자신감이 넘치고 자존감이 높냐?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의외로 멘탈이 약한 경우도 많습니다. 종합하면 엠지세대는 뭔가 멋있게 사는 것 같으면서도 자존감이 낮고 불안감이 높다는 거죠. 그 결과 요새 엠지세대가 퇴사를 많이 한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엠지세대지만 이건 왜 그러는 걸까요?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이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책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제너레이션, 세대란 무엇인가입니다. 이 책을 참고해 엠지세대가 불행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행 이야기만 할 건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가 불행한 첫 번째 이유, 텅 빈 자존감입니다. 베이비붐 세대 이후 X세대를 거치면서 출생아 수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한 가정에서 양육하는 아이의 수가 줄어들었죠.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한 가정에 자녀가 다섯 명 이상이고 했는데 지금은 한 명도 낳을까 말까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양육하는 아이의 숫자가 줄어드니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 아이들을 오냐오냐 키웁니다. 이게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아이에게 칭찬해주고 좋은 말 해주고 좋죠. 그런데 문제는 너무 칭찬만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모두에게 상만 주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교육과정에서는 절대평가를 강조하고 시험을 보면 기본적으로 모두가 후한 평가를 받고 대회를 해도 꼴찌에게 참가상이라도 주는 문화가 생긴 겁니다. 우리 소중한 아이에게 무조건 좋은 말 하나라도 해주고 싶은 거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말, 피드백만 듣고 자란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기 중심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무심한 사람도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의 문화에 조금만 귀를 기울이면 자기 자신에 대한 담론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성공적 삶의 열쇠라는 조언도 이어졌다. 갑자기 자신이 온 세상의 중심으로 부상했다. 옆에서 하도 네가 최고야 해주니 자신도 내가 최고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밀레니얼 세대도 그런데 Z세대, 알파 세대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이게 나쁜 건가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책에서는 그런 경우를 텅 빈 자존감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이라는 이유만으로 특별하다는 명제는 텅 빈 자존감의 좋은 예다. 과장해서 말하자면 텅 빈 자존감은 자신을 높이 평가하는 게 워낙 중요해 실제 행동이나 재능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결론 짓는다. 공부는 왜 해? 라는 질문에 텅 빈 자존감의 주인공은 이렇게 답할 것이다. 내가 이렇게 똑똑한데. 반면 단단한 자존감을 갖춘 이는 자신의 실제 성과에 기반해 능력을 평가하고 공부를 통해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 넌 이대로 괜찮아, 넌 특별해 같은 피드백을 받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본인의 실제 행동이나 재능, 성과에 상관없이 이대로도 괜찮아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실제로 괜찮지 않은 상황을 만나면 극복할 생각은 하지 않은 채 거짓 담론으로 덮어버리려 합니다. 아니야, 나는 이대로 괜찮아야만 해 하며 그냥 묻어버리는 거예요. 이건 실체 없는 허구만 쌓아가는 겁니다. 이게 어떤 경우에 문제가 되냐? 사람이 무언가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하면 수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실에서 실제 실력도 있고 될성 부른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잘못을 수용하고 수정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런데 실력은 없으면서 실체 없는 거짓 자존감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피드백을 해줘도 수용을 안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너는 이대로 괜찮아, 너답게 살아라는 피드백을 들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바꿀 건 바꿔야 되는 거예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너답게는 얼핏 들으면 별 문제 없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면 말이 안 된다. 만약 당신이 바보라면 연쇄살인범이면 어쩌란 말인가? 그럴 땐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게 맞다. 못할 게 없다? 사실은 그렇지 않다. 너 자신을 표현하라는 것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져야지 과도하면 타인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다. 그냥 너답게 살아. 괜찮아. 이대로 좋아. 라는 게 사람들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유의미한 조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바뀔 필요 있는 사람들에겐 제대로 바뀌어야 한다고 지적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드백을 수용해야 할 사람은 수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제대로 된 자존감이고 남의 말을 절대 수용하지 않는 자존감은 텅 빈 자존감입니다. 이런 텅 빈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최고라 생각했는데 사회에 나와보니 난생 들어본 적이 없는 날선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조금만 잘못 지적을 받고 피드백을 받아도 못 버티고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텅 빈 자존감, 실체 없이 칭찬만 듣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긍정적으로 난 할 수 있어 생각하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객관적으로 내가 잘못하고 능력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자신의 잘못을 수용하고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변화시킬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변화를 만드는 실체 있는 자존감입니다.
엠지세대가 불행한 두 번째 이유, 절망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엠지세대는 어릴 때 칭찬을 많이 듣고 자랍니다. 그러다 보니 어릴 때는 자존감이 높죠. 그런데 사회생활 해보고 친구들을 만나보고 나이를 먹어가면 어떨까요? 만만치 않은 현실을 마주합니다. 거기에 어릴 때는 부모님이 다 해줘서 부족함 없이 자랐는데 자라보니 경제 위기가 찾아오질 않나, 코로나가 찾아오지 않나, 나는 자산이 없는데 자산 가격이 급등하지 않나, 이런 게 반복되니 어때요? 벼락거지, 포모라는 말이 나오고 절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 절망감에서 나오는 불평이 있습니다. 부모 세대가 부를 독점한다. 우린 부모보다 가난한 첫 세대다. 과연 정말 그럴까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열악한 삶이 아닌 실제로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다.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일 년 서른다섯 살에서 마흔네 살 가구의 중위소득은 살짝 감소했지만 밀레니얼 세대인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네 살 가구의 경우엔 변함이 없었다. 전반적으로 밀레니얼 세대 중위 가구 소득은 천구백육십칠 년 이후 X세대 가구의 소득의 정점을 찍었던 이천 년보다도 높아 또 한 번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다. 물가 상승률을 다 감안해서 상대적으로 소득을 비교해보면 밀레니얼 세대가 이전 세대보다 돈을 잘 번다는 겁니다. 소득도 높은데 부양해야 할 가족 숫자도 적습니다. 예전에는 적어도 두세 명은 낳았는데 지금은 애를 한 명도 안 낳는 경우도 많죠. 심지어 맞벌이가 디폴트입니다. 소득은 높은데 먹여 살릴 입은 적으니 당연히 풍요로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도 엠지세대는 왜 스스로 가난하다고 느낄까요? 객관적 조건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빈곤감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빈곤감. 실제 빈곤하다는 게 아니라 빈곤하다는 생각, 감각이라는 겁니다. 엠지 이후 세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이 풍족하게 키워 상대적으로 본인 생활 수준에 대한 기대치가 높습니다. 그런데 이 높은 기대치가 냉혹한 현실을 마주하면 좌절감으로 변합니다. 부모님과 강남 아파트 살다가 사회 진출하고 결혼도 하고 하려 보니 강남은커녕 경기도에 집 하나 얻기도 빡빡하다는 걸 경험하는 거죠. 부모 세대가 어렸을 때와 비교하면 훨씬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높았던 기대치 때문에 힘들다고 느끼는 겁니다. 또 다른 빈곤감의 원인이 있죠. 바로 에스엔에스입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인생 가장 빛나는 순간을 올립니다. 인스타 하는 사람은 전부 해외여행 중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진짜 삼백육십오 일 여행을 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 한번 휴가 간 걸 올려놓을 뿐이고 휴가 다녀온 지 몇 달 됐는데 그때 사진 또 올리면서 그때 참 좋았는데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온라인상에서 수백 명이 인생 가장 빛나는 순간을 올려놓으면 나만 빼고 다 돈 많고 나만 빼고 다 놀고 있는 것 같은 착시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정리하면 엠지세대가 절망감을 느끼는 이유는 실제로 돈이 없어서 가난해서가 아니라 상대적인 인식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간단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당장 돈을 더 버는 게 아니라 인식을 바꾸는 거라는 겁니다. 인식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우리 부모님 세대 어릴 적과 비교해보면 됩니다. 내가 지금 서른 살인데 우리 부모님 서른 살엔 어느 정도 성취를 이뤘을까? 십중팔구 지금 여러분보다 못한 삶을 사셨을 겁니다. 아파트도 훨씬 안 좋았을 거고요. 편의시설도 없었을 거고요. 지금처럼 교통도 편하지 않을 거고 여러모로 불편했을 겁니다. 그리고 부양해야 할 가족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경제적 여유도 별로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나에게 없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 세대 대비 내가 갖고 있는 것, 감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인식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에스엔에스 그만하는 겁니다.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낭비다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진짜가 아닙니다. 인위적으로 편집된 인생 가장 빛나는 꼭대기만을 보여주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보여주는 게 진짜 현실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면서 허구와 내 상황을 비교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엠지세대가 불행한 마지막 이유, 우울감입니다. 왜 엠지세대가 우울하다는 걸까? 이전 세대는 우울하지 않았냐? 다 우울했죠. 그런데 유독 엠지세대가 우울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딱 말씀드릴게요. 스마트폰 때문입니다. 아이폰이 세상에 나타나고 스마트폰이 모든 사람들의 주머니에 들어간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이폰 보급률 증가 그래프와 우울증 증가 그래프가 기가 막히게 일치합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그나마 유년기에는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흙놀이 하면서 놀았습니다. 그런데 Z세대, 알파세대는 어떨까요? 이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스마트폰을 손에 잡은 아이들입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 사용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첫 번째, 수면 시간을 훔쳐갔습니다. 재밌는 게 너무 많으니까 잠 안 자고 스마트폰 하는 거죠. 아니, 사실 스마트폰이 진짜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뇌에서 도파민이 자극되니까 재밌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어쨌든 잠을 줄여가며 스마트폰을 들여다본다는 거죠. 둘째, 사회적 교류가 줄어듭니다. 스마트폰을 만지다 보니 가상세계를 살게 되고 현실에서 만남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거든요. 직접 사람들을 만나 얼굴을 보고 살을 맞대면서 교류할 때 행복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온라인상에선 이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킬 수가 없는 거죠. 셋째, 운동을 안 합니다. 저희 어릴 때는 반대표 축구선수로 선발되기 힘들었습니다. 그러지 않나요? 그런데 지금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축구할 때 열한 명 채우기도 힘듭니다. 사람이 줄어들어서도 있지만 그보다 더 가파르게 운동하는 아이들 수가 줄었기 때문이죠.
운동 안 하고 뭐 할까요? 당연히 스마트폰입니다. 그런데 운동이 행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굳이 설명해야 할까요? 운동이 행복을 방해한다라는 연구 결과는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운동이 행복도에 미치는 영향은 강력합니다. 종합하면 스마트폰을 사용하며 수면 시간이 감소하고 사회적 교류가 줄어들고 신체 활동도 줄어드니 어떻게 돼요? 당연히 우울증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뭐냐? 이번에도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사용 줄이라는 겁니다. 엠지세대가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그렇다고 스마트폰을 안 쓸 수 있냐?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주기적으로 오프라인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항상 온라인에만 머물면서 세상의 것이 아닌 가짜, 자극적인 뉴스에만 이끌려 다니는 게 아니라 직접 피부로 경험할 수 있는 오프라인에 머무르며 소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 그리고 가끔씩은 도파민 자극이 없는 지루한 시간을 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울감을 극복하고 행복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오늘은 제너레이션, 세대란 무엇인가를 참고해 요즘 엠지세대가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텅 빈 자존감입니다. 자녀 수가 줄어들며 보호받고 칭찬받고 자란 엠지세대들이 성과나 실력 없이 칭찬만 가지고 거짓 자존감을 쌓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의 조언과 지적에 눈과 귀를 닫게 만들어 실패를 만들고, 실패가 쌓이니 당연히 불행을 가져오게 됩니다. 성공하고 싶고 행복하고 싶다면 성과와 실력 위에 긍정 마인드를 쌓는 진짜 자존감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좌절감입니다. 칭찬만 듣고 자랐던 어린 시절이 지나 냉혹한 현실을 만났을 때 엠지세대는 좌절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경제적 상황을 비관하곤 하죠. 그런데 이 좌절감의 원천은 대부분 인식입니다. 즉, 현실의 문제가 아닌 생각이 문제라는 겁니다. 나에게 없는 것이 아닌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에스엔에스로 비교만 하지 않아도 인식에서 오는 좌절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우울감입니다. 스마트폰을 새로운 장기 마냥 가지고 다니는 엠지세대는 잠, 사회적 교류, 운동을 버렸습니다. 그 결과 우울해지고 우울함을 달래기 위해 다시 스마트폰을 찾고 더욱더 우울해집니다. 우울감을 극복하고 행복과 성공을 누리길 원한다면 가상세계에서 벗어나 현실 세계로 돌아와야 합니다. 제너레이션 세대란 무엇인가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엠지세대에 대한 내용 외에도 우리들 할아버지, 부모님 세대부터 이제 막 태어나고 있는 알파 세대까지 모든 세대의 특징을 아주 재미있게 깊은 통찰력을 바탕으로 풀어낸 책입니다. 솔직히 처음에 책 읽기 시작할 때 좀 딱딱해 보여서 이 정도로 좋을 거라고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은 책이었습니다. 다양한 사례와 관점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 자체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인사이트 덩어리 책입니다. 시대를 읽는 눈과 통찰력을 기르고 싶으신 모든 분들께 이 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